상인은 더 이상 백치를 붙잡지 않았어. 백치는 등에 아버지 유골함을 메고 가슴팍에는 둘로 갈라진 아기 인삼을 꼭 끈으로 묶었어. 그리고는 마을 쪽으로 터벅터벅 걸어 내려갔지. 밤이 깊어가자 백치는 걸음을 옮길 때마다 서럽게 울었어. 지친 발이 한번 디딜 때마다 눈물이 또르르 굴러 아기 인삼 위에 떨어졌지 뭐야.
아내 말만 잘 들었으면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후회하고 또 후회했어. 동이 트기 시작하자 멀리 마을집 지붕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했어. 하지만 백치는 마을로 들어가지 않고 바로 묘지 있는 언덕으로 향했지. 유골함을 등에서 내려 조심스럽게 땅 위에 내려놓고 구덩이를 파서 유골함을 안장했어. 그리고 그 위에 흙을 덮어 둥글고 높은 무덤을 하나 만들었지. 그 옆에 작은 무덤을 하나 더 만들고 그 안에는 아기 인삼을 눕혔어. 백치는 두 무덤 사이에 앉아서 쓰디쓴 눈물을 하염없이 흘렸어. 자기도 모르게 곡소리가 입에서 흘러나왔지.
아버지, 못난 아들이 이제야 아버지 유해를 모시게 됐습니다. 아버지가 하신 말씀을 이제야 뼈에 사무치게 되뇌이고 있어요. 이 세상에서는 착하기만 해서는 아무 소용이 없다 하셨지요. 인삼아가씨와 함께한 봄날들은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탐욕스러운 상인 때문에 전 또다시 비참한 신세가 되어버렸어요. 또 혼자입니다. 외롭고 괴롭습니다. 아버지, 며느리가 어디로 갔는지 차마 입에 올리기도 부끄럽습니다. 딱 하나 있던 손자는 자기 어미 얼굴도 한 번 못 보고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그 아이를 여기 모셨습니다. 아버지 바로 옆이에요. 아버지 말벗이라도 되어드리라고요.
백치는 흐느끼고 또 흐느끼다가 한참 후에야 조용히 입을 다물었어. 그리고는 두 번 큰 절을 했어. 그런데 고개를 들었을 때 작은 애기 무덤 위에서 무언가 조금씩 싹이 올라오고 있었어. 서서히 푸른 이파리가 나더니 산속에서 보았던 것처럼 붉고 싱싱한 인삼꽃이 피어나고 있는 거야. 그러더니 꽃잎이 활짝 열리면서 그 사이에서 어린 남자아이 하나가 퐁하고 튀어나와 백치의 목에 와락 안기며 외쳤어.
아빠.
백치는 아들을 부서질 듯 꼭 껴안았어. 바로 그때였어. 뒤에서 익숙한 웃음소리가 들려오지 뭐야. 백치가 뒤를 돌아보는 순간 붉은 저고리와 붉은 치마를 입은 아내가 그 앞에 서 있었어. 그렇게 해서 흩어졌던 가족은 다시 하나가 되었어. 셋은 사람들 욕심이 닿지 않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어. 백 년도 더 된 원시림이 숨을 쉬는 그곳은 사람의 발